오.
우왕.
아, 뭐야, 씨발.
소만이 우리 목소리 들려?
더 가자, 더.
에이컷.
나 메르시 김서인 줄 알았음. 그런데?
메르시 김소인 줄 알았대. 너무해.
아, 말이 너무 심했네.
너무해.
어,
우리 위도 곧 죽는다. 어, 안 죽어. 아, 김서희가 대신 죽었다.
어, 씨발.
역시 탱커 기질이 출중해. 대신 맞을 걸, 아, 맞을 걸 대신 맞아주다.
이런. 아, 그냥.
어, 다이너마이트 왔다. 자, 오스야 할 수 있다.
아, 맞네.
맥크리와 1대1을 하거라, 오스야.
미친, 나 맥클이 아니야. 미친, 나 잔데.
아니야, 할 수 있다.
아,
어, 여기 위도우가 선생님 어디 가십니까?
일단,
아니, 한조.
개불쌍해, 쟤. 아, 개핀데, 개핀데. 야, 오케이, thank you. 위에, 위에, 위에. 아, 미친.
어, 밑에 맥크리.
내 친구. 어, 밑에, 밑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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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A, 거점에 B 거점이라니.
Thank you.
야, 야, 이거
어, 저,
아, 자신 있나?
친구 사유.
야, 제발.
아니,
친구 사유.
뭐 없나, 잡는 거?
야, 씨발, 이게 안 된다고? 적당히 하자.
안 돼. 강댕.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자, 가자, 원챔.
자.
가자, 가자.
야, 인간 정말 뭐하네. 제발.
간다, 간다, 둠피 원챔. 아. <laughs>
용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아,
둠피 원챔.
아, 어.
말하셔야 될 것 같아.
안에 세 명.
아. 아. 아.
근데 화물이에요, 화물.
아, 근데. 야, 씨발.
간다, 간다. 화물, 화물. 뭐야?
아, 씨발.
아니, 너 간다, 간다.
아유.
화물, 화물 너무 웃겨서.
이제 신경 좀 써줘.
호구.
일어나세요.
아니, 여기.
간다, 간다. 화물, 화물.
간다, 간다.
화물, 화물.
야, 이 쓰레기들아.
메르시님, 메르시님.
아니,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나 피가 한 자릿수예요.
되게 잘해.
아, 전 이제 0이에요.
피
저는 이제 0.
씨발. 이건 아, 다 진짜. 야, 씨발. 에임 미친 거냐?
둥글게 둥글게.
아이.
와, 아나 미쳤다, 와.
아, 뭐 좀 해봐.
나 밥이랑 싸워.
<laughs> 미친.
이 하나 죽으면 안 돼. 어? 내가 힐 주려고 갔는데, 아.
뭐 다이너마이트 끼웠구나.
어, 잘 자고. 아, 씨발.
내가 깨웠고. <laughs>
근데 쟤 왜 떨어졌냐?
포탑.
일어나세요.
포탑도 헐크 또 헐크. 아, 메르시가 쫓아온다요.
개렉이네.
메르시 아프다요.
야, 욕하는 거 봐, 존나 웃겨. 아, 미친.
메르시 아니다.
멜리스 뽕 달라고?
No?
아, 미친.
어?
아, 뭐야?
어?
누구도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간다, 간다, 뽕 간다.
어, 야,
아, 진짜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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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저거 빨대, 아, 빨대 짜증나.
아, 미친. 야, 이거 아닌데? 야, 진짜 존나 심하다, 이거.
빨대 해봐야 해봐. 아, 정말 빨대 개 너무했다.
아, 씨발, 이거 사람 사람이.
아니, 우측 분리했지 뭐?
아이, 씨발. <laughs> 이거 못 맞춘다고? 아, 언니.
으아.
이걸 살린다고?
Yes.
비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안 비비네.
어디?
비빔밥!
밥. 오, 밥.
어? 어, 뭐야?
밥.
어, 뭐야?
밥. 밥. 어메이징.
<laughs>
피십, 피십.
주변으로 지나가기.
고개를 내밀어요. 아, 됐어, 됐어.
어, 야, 미친. 아, 씨. 아, 미친.
열시 나가신.
간다, 간다.
어, 아싸. <laughs> 아, 개웃겨.
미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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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 씨발, 이건 아니지.
아,
내 선물.
근데 수면총 감도밖에 모르겠음. 수면총만 존나 했더니. 야, 이씨, 씨발. 에반데? 에반데? 에반데?
간다, 간다.
아파! 우와! 우와!
밥 산다, 밥 산다.
아.
와, 나 아프다. 따따따따따따. 야, 니가 1팩을 먹어버리면 어떡하냐.
있지?
아이.
<laughs>
아, 마침 필요했어.
<laughs> 아, 개미친.
아, 님들 둘 다 힐 밴임.
아, 야, 야, 나 맥크리가 다 따라와.
산다, 산다, 산다.
알가라이. 아이, 야, 나, 아!
야, 미친. 야, 씨발. 에반데?
마침 필요했어.
일제. 씨발, 살살 먹네, 힐러들.
전 싫습니다.
간다.
아, 내가 이건 안 꺼내려고 했는데 꺼내야 될 것 같아.
응? 거기 맥크리가 있습니다. 아, 이건 피가
아, 진짜.
준비도 돼.
이 정도면, 아, 미친.
아이.
이 정도면 뇌 힘줘서, 아, 씨발.
맥크리 컷.
자기 아니야?
나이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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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정크, 정크. 정크 개피. 솜브라 뒤에. 아, 나 죽는다. 이 쓰레기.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야, 씨발. 왜 다 비껴 나가지?
마침 필요해.
아, 밥 나가신다.
나이스. 원탈킹.
야, 이게 안 나간다고? 아, 와. 그 시선이 어디에 두고 있길래 이게 더 맞는다고 생각하는 거지?
모이라킹 나이스.
이거 뭔 소리야, 방금.
아, 진짜 자꾸 뿜어.
먹는 소리다.
아.
어, 리퍼 개핀데, 나이스. 오이, 오.
아유, 없어졌다.
아, 개.
오케이.
그래요, 제가 깨웠어요.
아니야,
한 명 초대해도 됨?
와, 대박. 존나 못하네, 저거. <laughs> 나 이거 그건데. 아, 대박.
최고의 플레이.
아,
어떤 사람이야.
둠피 정말, 아.
와, 세상
아, 아, 이게 뭐야?
<clears throat>
나 방장인가요?
양파요.
아,
한 명 초대해도 되나요?
저는
모르는 사람이야.
몰라요, 저.
도 몰라요, 근데. 에헤.
그렇구나.
저는 경쟁 돌리고 오겠습니다.
네팔로 떠납니다.
아, 발강.
이 판,
아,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지금 네팔 다음 판 네팔 안 나오겠지?
순위 플레 가야지.
나 플레 가야지.
<clears throat> 세 판 남았네.
이태.
아,
같이 하실?
누, 둘이?
아, 기기?
이기? 나도 세 판만 이기면 다이아거든?
야,
어?
<laughs> 누구 다이아 갈 때 나온 <laughs> 플레이하네?
한 방에 추위 따위
아, 서러워 보여.
좋아, 좋아.
느껴지지.
아, 딜로 잡는다?
와, 어, 우리 탐나, 그 뭐지? 내 친구의 다이아장 별 5개짜리 방금 켰다.
어, 아, 쳤냐?
아, 진짜?
어.
쳤냐고.
어.
방금 쳤냐고 내가 칠 거였다고.
5, 4, 3, 2,
아, 미안, 미안.
쳤냐?
개귀여워.
1라운드.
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메르시 말하는 거 봐.
네?
<clears throat>
네.
이해를 못할.
아, 침착하시오, 누굽니까?
저요. 접니다, 저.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요.
어, 씨발, 개 아파. 이러. 뒤 트레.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살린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됐어.
정말 나한테 높여드리죠.
<laughs>
저격수가 한둘이 아니에요.
아, 솜브라 있어.
쏘리.
짜증난다. 아, 솜브라 해야지.
가장 위험한 1%.
아, 미친.
트레이서가 아주 죽었구만.
어어어어어어어.
트레이서 반피. 트레 개피. 아, 나이스.
오케이.
아, 아깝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어, 미안, 애쉬야.
정말 나한테 관심.
<laughs> 맥클이 어디가? 어, 미친. 야, 야, 미친. 아, 잠깐만. 오케이, 어, 언니? 아,
아프로디테 모헨.
아프다, 진짜.
아프로디테.
개웃겨.
아,
아프다, 씨발. 말이야, 저게? 헐, 헐메스만큼 충격적이야. 말 읽는 게.
나대다가, 나대다가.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얘들아, 니가 다 뒤졌어, 씨발. 말이야? 어.
빵.
놈들을 찾아.
우와, 이 쓰레기들아. 두 명이서.
<laughs> 와, 대박.
돈 주고도 못 사는
진짜 찢었다. 아, 언니 반했어요. 씨발, 이건 아니야.
예.
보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반가워. 아무도 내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간다, 간다, 뿅 간다.
어, 어.
제가
몸이 아파라.
나 저거 좋아. 오빠, 다시 뭐지?
EMP 발동.
나이스.
둘 다 컷.
<clears throat> 어, 순위 파티다.
아, 승지. 아.
아, 에.
아.
킹갓 엠페러.
분명 튕겨냈는데 맞지를 않아. 에임이 안 맞아서.
오페라 소리.
아, 지금 우리 집에서 복면가왕 보는 중.
카슈크레나 케라.
그침, 그침, 그침!
아, 진짜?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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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그 둔피.
쭉 잡아.
피.
안 돼!
아, <clears throat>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나 힐 줘.
나이스. 아, 아, 뻔했다.
고마워.
카슈크레나 케라.
아, 아, 이노.
아,
가즈라.
아, 저쪽 애쉬 잘한다.
나 왔어.
어, 우리 애쉬.
한 번 더 가자. 카슈크레나 케라.
으아!
그래. 어, 미안해.
으아!
아, 씨발.
으아!
아, 진짜 존나 못한다. 환장했네.
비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카슈크레나 케라. 뒤뒤뒤 뒤. 오케이!
나이스.
어, 대박.
우와,
아, 넌 나의 생명은이다.
방아, 방아.
밥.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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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와, 쓰레.
오케이, 잘 가고.
잘 가그.
아, 씨발. 알바야, 씨발.
점수
씨발, 경쟁할 거면은 이 진행 안 했지. 이놈.
언제처럼 할까?
와우, 쌤.
현이 언니.
어, 뭐야, 개 귀여워. 방금 누구세요?
<clears throat> 방금 말한 사람 누구니?
제가 함께한.
아, 목 너무 아파.
카슈크레나 케라. 카슈크레나 케라, 이 카스라트.
어, 왜 안 보여?
이거 더 초반엔 안 좋던데?
아이, 어, 서에도 있었네.
에피.
어,
라인.
서하, 어하, 양나?
어, 씨발, 개 아파.
하이 하이.
뭐야, 뭐야. 아, 미친.
안 돼, 우리 아타. 아, 나 너무 아파.
괜찮아.
아이고.
오늘 스크림에 엄청난 분이 참여하신다며.
어, 누구요?
맞아, 바로 나야.
아, 섬이라고.
맞아.
아?
아, 그마 올라온더분? 재웅이랑 친구 먹었다던데.
와, 킹가 엠페러 김삼이요? 아, 아니요.
이번에 1페이지 나셔가지고.
대박.
아, 프레나케라.
역시 우리 섬이잖아. 그럴 줄 알았어.
아, 아, 맞네.
어, 씨발, 이거 잔다고? 네, 말 다시 생각해봐.
진짜 맞네.
스프레나케라.
요새 둠피 유저가 있다던데 누가 둠피 유저지?
트레가 옵니다.
야, 씨발.
얘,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개트레. I love you.
잘가 겐지. 순지.
어?
오, 야, 야, 거기, 거기.
해킹.
히히.
어,
거기.
아, 궁 쓰고 바꿔야지.
금분데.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 씨발, 개 아파. 아.
우리 순지는 몇 검을 할까?
1번.
이상하게, 맞다니?
철 뺐어, 철 뺐어. 철 뺐어, 순아. 공 쓰면 돼.
야.
내가 철 뺐어.
아, 가자, 가자, 가자.
와, 1검 했어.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대박. 2검.
저기, 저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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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아, 미친.
2검 했어, 2검. 대박이야.
와, 대박.
대박.
순지 엄청나.
아, 개오져.
<clears throat>
야, 씨발, 우리 순이 질러. 개오져.
아, 역시 순이 들고 시켜야 돼.
맞아.
여기 뒤에 누가 다 강렬한 싸움 중이거든.
나이스. 역시 순이 대박. 순 대박.
대박. 거기 치명상 누구시죠?
저요.
어, 미친. 개피, 개피, 개피. 한 대, 한 대, 한 대.
어서 잘 가. 어, 안 갔네.
봐봐.
겐지 썰어버려.
우와.
순 썰어버려.
빨리, 빨리.
아니,
오케이, 이거. 어, 미친.
에이.
쟤 뭐해?
많아?
어, 하나 있었어. <laughs>
아,
어어, 콜스 프레나케라. 무조 달았거든? 어, 해봤는데? 겐지, 겐지 개피.
밥이다.
밥이야.
어, 밥이야.
오케이. 이렇게.
밥,
밥 아파.
바바리.
빠라라라밥,
겐지 개피.
한 대, 한 대.
밥, 밥, 밥.
밥, 빠라라밥, 밥, 밥, 밥보다 맛있는 밥.
이라. 어쩌라는 거야?
밥 잔다. 솔직히 밥에
아싸, 힐 팩 내가 먹었다.
존나 웃겨.
어?
아,
오카슈크레나케라. 어, 미안. 어, 자니까. 지금 그치. 어, 야.
아, 제발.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아, 아니야. 비나야.
아, 밥도둑이라서.
비나이다.
오카슈크레나케라. 아, 진짜 나 오카슈크레나케라 개 좋아.
다 썰어버려, 순.
쌉해킹, 쌉해킹, 쌉해킹.
솔저 반피.
오케이.
나이스. 한 번만 썰어버려.
나이스.
와,
어, 공 찼는데. <laughs>
이게 뭐야?
아, 야, 너는 내가,
아프다, 디테일에.
이상해, 뭐랑.
얘기라니까?
오케이. 하나 봤어.
예.
앞으로 디테.
오카슈크레나케라. 아, 7시부터, 어, 뭐야.
<laughs>
와우. <laughs>
와, 에이.
와우.
오,
대박.
무섭다.
깔깔깔. 어, 뭐야, 야타 겐지밖에 없어.
아, 갔다 올게요.
아, 갔다 와용.
아빠.
어디가?
어, 나 경쟁하러.
경쟁하러.
어, 나도 경쟁.
아, 다들 경쟁하러 가.
아,
이.
나도 경쟁.
나오면 초대해줘.
아, 나 경쟁하러 가도 돼?
어, 다들 가?
경쟁, 경쟁, 경쟁. <laughs> 다녀올게.
다들 가. <laughs>
아, <laughs> 짜증나, 이거.
에? 에?
거절당해.
<laughs>
나도 거절할 거야. 와, 와, 저거 되게 참신하다.
빠삐라밥.